여러분 안녕! 꿈꾸는 과학실 시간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으로 과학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재료부터 알려줄게요. 짜자잔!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빨간약. 약국에 가서 빨간약이라고 하면은 주니까 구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타민 음료. 꼭 이 제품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잘 마시는 비타민 음료가 있다면 그걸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실험을 위해서 이런 투명컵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실험을 해볼 건데요. 우선 이 투명컵에다 자, 이렇게 빨간약, 빨간약을 뜯어서 여기다가 다 부어줍니다. 네, 우리 꿈목님은 자, 빨간약. 자, 이것을 여기다 다 부어줍니다. 자, 어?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빠뜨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자, 여기다. 오, 이 무슨 색깔이에요? 네, 빨간 약답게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요 비타민 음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서요. 자, 이제 어떻게 변할까요? 자, 보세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오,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아, 잘 안 변하죠? 그럼 여기서 한번 흔들어 줍니다. 자, 막대기 같은 걸로 저어줘도 되고요. 자, 그러면 짜자잔. 우와! 좀 전까지만 해도 빨간색이었는데 비타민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험해 보세요. 정말 노란색으로 바뀌는지 바뀌지 않는지. 어? 근데 여러분, 예쁘게 색깔 바뀌었으니까 이거 마셔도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맞아요. 안 돼요. 여기에 뭐가 들어갔었죠? 빨간 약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색깔 예쁘다고 비타민 음료같이 노란색이라고 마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을 위해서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글씨를 쓸 면봉. 혹시 면봉이 아니라 붓으로 해도 되니까요, 여러분. 글씨를 쓸 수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여러분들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시 빨간 약을 뜯어서 네.
아껴 써야 되니까. 자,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얀 종이 위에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글씨가 잘 써주고 있죠? 네. 네. 다 썼습니까? 썼으면 우리 한번 이번에는 이 글씨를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요 비타민 음료를 가지고 자, 여기다가 지워보는 거예요. 한번 콕 찍어서 이렇게 하고 남으면 남은 거 먹으면 안 되겠죠? 오! 글씨가 지워져요. 여러분들도 지워지고 있나요? 오, 오, 글씨가 지워지고 있어요. 자, 참자를 지웠습니다. 기자 한번 지워볼게요. 오, 자, 와, 근데 너무 힘들어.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부으면, 오, 신기해요, 신기해. 없어지는 거 보이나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놀다가 바닥에 쏟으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혼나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흘리지 않게 깨끗하게 정돈하면서 슉슉슉슉 해주길 바래요. 슉슉. 하지만 꿈목은 잘 치울 수 있으니까 짜자잔 슉. 흘리지 않게.
깨끗하진 않지만 아까 보았던 글씨보다 더 네, 지워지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쓴 글씨를 다 한번 지워보도록 해요. 알겠죠? 여러분, 비타민으로 빨간약 색깔이 모두 없어지는 거 봤어요. 너무나 신기하죠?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꼭 한번 해보고요. 자, 어떤 결과물이 있었는지 우리 밴드나 유튜브 댓글에 한번 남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까지 안녕!